오랜만에 산동네 올라와가지고 며칠 전에 제가 다육이들 정리를 좀 해줬어요. 노지다 보니까 얘네들이 엉망이죠, 아무래도. 그래서 화분도 좀 많이 비웠습니다. 많이 비우고 멀쩡한 아이들은 또 괜찮은데 날씨가 요즘은 워낙 덥다 보니까 요즘은 좀 괜찮은데, 엘히어로인데 <laughs> 여기 물이 찼네. <laughs> 얘들이, 얘가 이제 아무리 떤 거를 또 펼치고 있네. 아유, 이쁘다. 예쁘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제가 또 쉬는 날이라서 양이 밥도 주고 또 여기 이렇게 다육이들 돌봐준다고 올라옵니다. 그래서 얘들도 아주 잘 자라고 있네. 여기다가 이렇게 합식해준 러블리 로즈. 여기는 노지다 보니까 이 주위에 감나무도 있고 막 이러니까요, 깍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막 팔랑이도 날아다니고 깍지도 있고 이래가지고 제가 약을 스프레이로 해가지고 두 차례 정도 뿌려줬습니다. 그러니까 노지에는 팔랑이가 돌아다니니까 스프레이에다가 이제 충제를 좀 섞어서 자주 뿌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얘는 카시오 적금이죠. 예, 미포트 제가 합식을 해줬어요. 요즘 경기가 힘들고 그러니까 미래화에 가보니까 막 물건도 별로 없어요, 요즘은 가보면. 그래서 좀 약간 좀 시원찮고 잘 안 팔리는 거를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합식을 해줬습니다. 얘는 퍼플 딜라이트 금인, 아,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 이 입구가 이렇게 자랐죠. 잘 자랐죠. 얘만 성공하고 나머지는 다 가버렸습니다. 더위에. 여기도 이제 데리고 온 아이들. 네온 라이트 같아요, 얘가. 네온 라이트를 제가 할인을 하길래 합식해 준 거고, 요거는 이쪽에 얘는 카시오 적금 한 포트 있는 거 여기다가 같이 이렇게 합식을 해줬고요. 얘가 적토마였죠. 그 멋진 자태가 사라지고, 그래서 제가 적심을 해서 화분에 꽂아뒀더니 얘가 실뿌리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담아가지고 요런 아이들은 멀러죠. 멀러 뿌리가 나길래 같이 이렇게 합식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아마 이게 얘가 금 같아. 그 이름이 갑자기 또 그거 하네. 금 종류인데 얘를 아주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 포트 제가 데리고 왔죠. 로운가? 로운지 하여튼 금이에요. 얘 알바 뷰티. 금 종류인데 얘가 여기서는 좀 살아나네요. 그래도. 그래서 아이고. 그리고 이쪽에 아이들은 화분이 보니까 거의 많이 갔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둥근 비치 후리대 이런 데는 그게 많아가지고 깍지가 많아가지고 거의 뭐 근데 오히려 러블리 로즈가 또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 러블리 로즈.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찬바람이 부니까 이제 조금씩 생기가 돌고 그러네요. 얘도 러블리 로즈 거의 뭐 무름으로 많이 보냈습니다. 이쪽에는 <laughs> 몬스테라에 버린 거를 제가 심어놨더니 살아나네요. 여기는 조그만한 아이들 모아놨더니 아이고 사는 애들은 살고 막 그래요. 이런 거 다 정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용을도 다 무름이 와가지고 제가 화분을 많이 털어냈는데 저것도 정리를 다시 해야 할 것 같아요. 얘는 블루서핑? 블루서핑이 이렇게 돼버렸네. <laughs> 얘는 예전에 있던 카시오 적금이었는데 이상하게 안 되네. 얘는 TP? 얘는 잘 자라고 있고, 얘는 축전인가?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뭐 캐러멜인데, 예, 이렇게 됐어요. 제가 조금 화면을 크게 잡아가지고, 이쪽에도 합식한 아이들. 예, 회색아, 얘 좀 봐요. 아주 그냥 넉살이 좋아, 얘가. 아주, 좋아? 회색이 좋아? 얘가 도망도 안 가고 와서 막 쿵쿵 머리 박고, 아이고, 아이고, 얘가 귀 쪽에, 아이고, 긁었나봐. 피가 막 나네. 약을 좀 지어다가 줘야 되겠네. 이리 와봐. 일어날 생각도 안 하고, 아이고, 자식. 얘네들은 제가 다 이제 구청에다 연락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다 중성화된 아이들인데, 새로 또 새로운 아가들이 또 중성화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도 구청에다 연락을 주시면은 길고양이들은 일단은 중성화가 다 돼야 돼요. 그래야 얘네들이 그나마 좀 건강하게 삽니다. 얘네들도 지금 이제 날씨가 이제 좀 아침 저녁으로, 낮에는 좀 더운데 아침 저녁으로 좀 서늘하니까 이제 모습이 예뻐진 있는 모습으로 변했고, 얘는 이제 합식을 해준 아이들인데 여러 가지 섞인 아이들인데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 이 항아리 깨진 거에다가 밑에 제가 먼저 물구멍을 좀 내줬어요. 그랬더니 아, 의외로 정말 잘 자라네, 얘들이. 여름에도 아주 잘 자라고, 끄떡없이 얘네들은 합식해준 아이들인데 끄떡없어요, 얘네들은. 핑크로즈인가? 핑크베라? 얘가 핑크베라인가 봐. 얘는 뭐, 얘가 뭔지 모르겠네. 해리와슨인가? 이렇게 흑괴리도 있고, 이런 거는 뭐, 얘가 아마 그건가 봐. 그 뭐지, 발디이고, 얘 또 이름이 막히네. 예, 그랬고, 얘는 꼬리 이렇게 돼버렸어요. 참 예뻤는데, 레티지아. 이렇게. 요거는 이제 이쪽에다가 제가 팔랑이들이 오니까 이렇게 덮어놨어요. 아, 이거 이름을 참 적어 놓는다는 게. 이게 덮어놔야지. 안 그러면은 얘들이, 팔랑이들이 와갖고, 알을 까버리니까. 저쪽에, 저기 나무 있는데 뒀는데, 팔랑이들이 알 까면 얘네들은 다 죽어요. 알을 까면 애벌레들이 다 갉아먹고, 그래요. 이쪽에는 이렇게 얘네들도 합식을 해줬는데 잘 살고 있네. 예, 풀도 같이 자라고 뭐. 얘도 몰라. 어머, 얘 왜 이래? 어머, 이거 얘 물이 어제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요. 이 물음이 왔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노지에는 하여튼 벌레들도 많고 충도 많고 균도 많고 그래서 근데 강하게 키우면은 얘네들이 또 강하게 잘 자랍니다. 얘는 찬바람이 불면은 또 이렇게 에보니 종류인데 여기 라인이 나옵니다. 아이고, 쟤네들 또 싸운다. 얘들아, 싸우지 마. 싸우면 안 돼. 예, 여기 부전나비 있죠, 여기? 여기 부전나비가 이렇게. 가, 이 녀석. 예, 가라. 부전나비들이 와가지고, <laughs> 얘는 화재인데 이 꽃대에 올리고 막. 싸우지 마. 일로 와. 아, 아까 내가 피델레오가 얘가 지금 벌써 예쁘게 물들고 있네요. 아이고, 이거는 얘네들이 엎었나? 왜 이래 됐어? 입고 해놓은 건데. 에이, 이렇게 막 엎어놨네. 예, 아직까지 부산에는 그렇게 뭐 날씨가 일교차가 심한 곳이 아니라서 아직 11월 달이나 돼야 얘들이 예쁘게 물이 듭니다. 백어연. 그래서 이제 화분 정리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여기도 보면은 콩란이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졌죠. 이렇게 이 화분이 콩란을 심어줬더니 콩란이 의외로 잘 자라주고 있어요. 예. 이런 것도 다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홍영월인데, 아이고 이거 썩었다. 양이들이 막 밟았나봐 여기. 에휴. 이렇게 얘도 막 이런 엉망이고, 아이고 얘가 이러고 있네. <laughs> 예. 이너미스. 이 뭐지? 미인 종류가 이제 더위에 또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미인 종류도 많이 보냈습니다, 제가. 얘는 합식해 줬더니 또 잘 지내고 있고, 아무튼 여기에 보니까 제가 요것도 보면은 이렇게 그 깍지가 많이 생겨가지고 화분을 털었죠, 제가 얘를. 그래서 요런 데다가 이렇게 꽂아 놓으면은 이제 마르면서 얘는 지금 아주 그냥 실뿌리 많이 났어요. 많이 났죠? 이렇게 실뿌리가 나면은 요거를 화분에다가 흙을 담아서 해주면 돼요. 얘도 얘가 러우 백금인데 얘도 이제 뿌리가 많이 내렸네. 화분에다가 옮겨줘야지. 얘가 아무래도 실뿌리가 왜 안 나지? 아, 얘 이름이 뭐였더라? 얘도 뿌리가 좀 실뿌리가 나고 있어요. 그래서 얘들이 이렇게 뒀다가 이제 실뿌리가 내리면은 이제 화분 위에다가 소복이 담아두면은 뿌리를 내립니다. 아이고, 얘들도 르누아르인가 얘가? 올여름에 아주 힘들었는데 그래도 살아나네? 얘가 아마 요 종류 같은데 얘도 막 힘들어 하더니 그래도 살아나네? 아이고 세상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미인 종류가 많이 죽었어요. 이 미인 종류가 여름에 아주 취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다 가버렸어요. 미인 종류가 여름에. 저희 집에는 그렇게 멋진 그런 종류는 없는데, 이제는 멋진 것도 다 보내버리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는 아주 환경에 강한 애들만 찾아가지고 이제 심으려고. 얘도 막, 아이고, 이거 하엽 정리를 좀 해줘야 되겠네. 아이고, 아이고, 하엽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역시 그래도 창 종류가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얘네들이 자꾸 와서 저지레를 해가지고 이쪽을 여기로 못 올라오게 해야 되겠다. 여기 이렇게 햇볕 많은데 놔둬야지. 이렇게 햇볕 많은 데다가 이쪽이 좋은데도, 예. 아이고, 그냥 저는 유일한 저의 취미, 예, 이 다육이가 엄청난 힐링이 돼요. 그래서 저희 딸이 엄마 이런 거 다 이제 그냥 남 줄 거 주고 버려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 엄마 유일한 낙이 그건데 그걸 치우라 하면 어떡하니 이랬더니 그럼 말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얘도 마리아 종류. 어머, 얘 녹았네 또. 아무튼 다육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옥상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노지보다는 그래도 옥상은 그래도 조금 제가 제 경험상 옥상이 아주 다육이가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팔랑이가 또 왔어. 이거는 다이소 가면은 있어요. 예전에 5,000원인가 주고, 다이소가 최고 비싼 게 5,000원인데, 여기다가 충제랑 깍지 이렇게 넣어가지고, 예, 오늘은 햇볕이 나서 뿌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야, 흐린 날이나 비 오는 날이나 뭐 이런 날 수시로 이렇게 뿌려줍니다. 얘네들이 햇볕 있는 상태에서 뿌리게 되면은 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데미지를 입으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오랜만에 산동네 아가들 영상을 또 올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